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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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자식아! 자, 자식아. 자, 동물 소리. 자, 가겠습니다.
들려요?
자, 초를 재볼게요.
들려요? 안 들리네.
안 들리네요. 자, 준비. 시작!
적, 반, 하, 장. 적, 반, 하,
적반하장.
야, 좋아요.
엄청 크게 말해.
전, 광, 석, 화.
어, 몰라 이거.
전, 광.
전화?
전, 광, 광.
전과?
광,
전광?
석, 화.
전광석화.
와! 뭐야, 이거 다 똑똑하잖아.
어, 지, 어, 지, 안.
시야?
저 진짜 들어가면 못해.
지, 어, 지.
시어?
지가 헷갈려.
지.
길?
어, 얘는 계속 섬섬해서 점점하고.
지, 어.
지어.
어, 지, 아.
일가 이로
지, 어, 지, 아.
지어 지.
아.
바? 지어 지아?
오, 세 개. 세 개, 세 개.
되게 커. 어, 엄청 크죠, 이.
적어주세요, 세 개.
천의무봉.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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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선.
화내지 말고.
천, 천. 패스. 청운지지. 청, 운, 운, 운,
청. 구.
운. 청운지지. 청운지, 지.
청우지지?
오, 네 개.
오!
청운, 운.
운.
운?
응.
아니 손으로.
아, 미안해요.
자, 십 초.
거의 맞췄지 않을까요? 응.
응, 맞, 맞춘 거.
초동급부.
소.
초, 초, 초. 초동, 급.
일. 그만!
소동.
아, 그만, 그만, 그만.
네 개, 네 개.